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 안 해?
<laughs>
여기서는 이 아바타를 써주셔야 돼요. 꼬, 꼬, 꼬. 뭐야, 왜 사십 초에 킬쿨 삼십 초 아니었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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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죽어, 이, 죽어, 죽어.
임포스터 있어요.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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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님들, 잠깐만. 내, 내, 내가 바로 건져. 그러니까 시체를 발견한 곳은 직진 가는 통로거든?
네네네.
내가 바로 내려가는 거를 검은색이랑 파란색이랑 흰색이 봤잖아.
네.
봤지? 근데 거기 없던 사람이 유일하게 민트색인데 그래서 노란색이 죽였어.
민트?
그러면 누굴까?
그러면은 빨간색이죠.
그럼 당연히 민트지.
<laughs> 어, 이거 빨강이지. 어? 가서 죽였네, 발견하고.
그래서 누구예요?
빨강이지, 빨강.
아니, 민트라고!
아니, 나는, 나는 아예 정반대에 있었어, 나는.
나도 모르겠다고 헷갈려.
아니, 바로 봤고 그 자리 없던 게 민트밖에 없잖아.
아니, 나는 정반대에 있었어요, 저는.
어디 있었는데? 정확히 어디 있었는데? 정반대 어디 있었는데?
저는 일단 그 근처에 없었습니다.
이러면서
없었다고?
네네네.
그럴 리가 없거든. 왜냐면 보라색, 흰색, 파란색, 빨, 검은색, 빨간색 같이 있다가 내가 혼자 빠졌는데 너 혼자 없었거든.
아, 그럼 나네. 빨리 날 찍어. <laughs> 가기 전에.
타야 되는데. 어, 하양아 안녕.
왜 또 임포스터야?
따봉.
대장 왜 그랬어요?
또 죽었네.
대장 왜 그랬어요?
제짱 마이크 왜, 왜 그랬어요?
잠깐, 아니 잠깐만, 나 죽, 잠깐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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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나는 죽일 생각 없었어 사실은.
이 뭔 개소리야!
임포스터 맞는데 죽일 생각 없었어. 나는 서보타지 이거 뭐, 왜 이거 왜 안 꺼져? 막 이러고 이제 이, 그러고 있다가 죽인 거야 우연히. 그러니까 나는 죽일 의도가 없었으니까 난 착한 시민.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나 근데 이거 하나 말해도
아니 갑자기 갑자기 죽었다니까 갑자기. <laughs> 잠깐만. 아니 이 서보타지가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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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안 꺼지냐, 이거 키 뭐야? 이러고 있다가 여기 있나? 누르니까 갑자기 죽어. <laughs> 어이 친구.
어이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신사답게 행동해. 그래, 시민이 마음 편하지.
꺼져! 꺼져!
<laughs> 다들 날 보고 피하는데? 야, 나 임포스터 아닌데? 왜, 왜 날 보고 피하지? 이지. 이? 너무 쉽고요. 수상하다? 흑밥이 수상해? 약간 그거일 수도 있어. 이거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어떻게 하나. 기름 두 번 쳐야 되는데 이거 귀찮음이 심하네.
왜요 왜요 갑자기?
왜요? 왜요 왜요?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어요.
자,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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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llo, it's me.